핫팩을 붙이면은 열이 계속 나는 게 맞아요?
이게 흔들어야지, 이렇게 흔들어야지 이제 문대거나 흔들어야지 열나잖아. 근데 붙여놓고 이제 페달을 미치듯이 돌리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막 열이 계속 <laughs> 계속 나면서 이제 발등이 엄청 따뜻해지지. 이제 그러니까 이게 겨울철에는 이 심장에서 가장 먼 손끝이나 발끝 이런 데가 제일 춥거든. 심장 쪽에서 열이 발생되는 위치에서 가장 먼 곳. 그런 데만 좀 관리를 하면, 가슴은 사실 가슴팍은 좀 방막만 잘하고 하게 되면 심장 부분에서 가까운 부분이라서 충분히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데, 제일 먼 쪽 발끝, 손끝 이게 이제 춥기 시작하면 이제 자전거 너무 타기 싫지. 안녕하세요, 백만킬로 박선호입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네요. 겨울에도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에 소개드린 사이클 동계 복장 의류에 이어서 겨울에 가장 취약한 손과 발 그리고 얼굴을 보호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겨울 라이딩 시 가장 힘든 부분이 손과 발입니다. 영하로 떨어진 날씨에 찬바람을 맞아가며 라이딩을 하면 손과 발이 잘릴 것 같은 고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날씨에 대비해 겨울 라이딩 시에는 정말 이것저것 온갖 방법을 찾아 시도해 보는데요. 발에는 이제 발등에다가 핫팩을 붙이기도 하는가 하면 은박지로 발 앞부분을 가리기도 합니다. 그럼 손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묶여있는 발보다 손은 조금 움직임이 자유롭기 때문에 꼼지락거리기도 하고 겨드랑이에 손 놓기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손을 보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멋을 포기하고 자전거에 바미트를 착용하는 것입니다. 샤방에서 바람을 막아주기에는 바미트만큼 겨울에 정말 최고 아이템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바미트를 사용하면 얇은 장갑 하나만으로 겨울을 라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드랍을 잡고 댄싱을 한다거나 포지션을 바꿔줄 때 매우 불편한 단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 추운 날씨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장갑은 제가 선수 때 사용했던 장갑이고요. NSR에 나오는 발열 장갑입니다. 근데 디자인은 제가 한 10년 전에 쓴 거라서 그때는 정말 투박했었는데 좀 세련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충전을 해야 되는 건데, 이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정말 충전할 게 너무 많아요. 가민부터 시작해갖고 이거는 제가 정말 그 선수들은 이제 마이너스 10도에서도 이제 자전거를 탄단 말이에요. 정말 추울 때도 라이딩을 나가는데 저 이거 정말 선수 때 유용하게 썼거든요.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이렇게 불이 들어와서 저는 이 제일 아래에서 위에 거로 했었거든요, 선수 때. 이 제일 위로 하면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서 못 타요, 더워가지고. 그래서 여기 코드를 꽂고 전원을 켜고 이렇게 난 상태에서 요 위에다가 진짜 이거 마이너스 10도에도 정말 손 하나 까딱 안 시려워요. 이건 정말 좋은 템이에요. 자전거를 이제 겨울에도 즐기는 분들은. 그래서 이제 타면서 너무 더우면 이렇게 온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킨 상태에서 이렇게 끼면 이제 요 안에서 이제 열기가 이제 계속 발생이 돼요. 아, 근데 옛날 거보다 더 편해졌는데? 옛날 건 되게 투박해갖고 이게 잘 안 됐었는데 지금도 따뜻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끌 때는 다시 꾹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정말 한겨울에 타시는 분들은 필수템, 필수 아이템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가 이렇게 있거든요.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이렇게 등급을 나눌 수 있는데, 그리고 6시간 정도 40분, 6시간 40분 정도 간다고 하니까 그냥 1단계 켜놓고 계속 주행을 하면은 딱 알맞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너무 더워. 제가 볼 때는 마이너스 10도까지도 38도에서 42도면 딱 적당한 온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1도를 1단계로 하고 오랫동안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동계 아이템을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한다더니 이제 NSR 측에서 이제 이 발열장갑 제품을 보내주셨는데요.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 촬영에 도움을 주시는 제품은 추후에 따라 구독자 이벤트로 나눔을 하겠습니다. 겨울에는 얼굴을 보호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제품은 제가 오랫동안 사용한 아소스의 제품이고요. 한 12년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얼굴 전체를 감싸주게 되면 이제 찬바람도 막을 수 있고 추위에 취약한 점도 보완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제품은 뒤통수 부분까지 모두 감싸고 있어서 여성분들이 헬멧을 착용 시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소개드릴 제품이 있는데, 아래 제품은 스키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바라클라바입니다. 보통은 여성분들이 워머를 착용 시 머리를 뒤로 빼기 힘든데, 아래 제품은 워머를 착용해도 머리카락을 뒤로 뺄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분들에게도 머리와 땀을, 열을 빼낼 수 있는 장점이 있기에 얼굴을 보호할 수 있는 바라클라바는 겨울 라이딩 시 꼭 필요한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다음으로는 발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인데, 우선 겨울에는 양말부터 동계 양말을 꼭 신어주는 게 좋고요. 사이클 브랜드에서 나오는 동계용 양말이 여름 양말보다 비싸긴 하지만 겨울 니트용 재질은 두께가 더 두껍고 찬바람을 막아주는데 효과가 좋습니다. 그렇게 동계 양말을 신는 것만으로 부족하기에 한겨울에는 슈즈 위에 핫팩을 붙이고 그 위에 toe cover나 슈 커버를 착용하면 훨씬 오랫동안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뭐 이거는 제가 이제 선수 때 주로 사용했던 방법인데요. 일단 이게 슈커버고 시즌 동안 이제 많이 신어가지고 좀 늘어난 양말들, 이제 더 이상 여름에 신으면 너무 창피한 양말들 이런 것들 있잖아요. 많이 닳기도 하고 뭐 아니면 구멍이 났다거나 이런 양말들 좋아요. 그리고 핫팩을 여기 위에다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하나 더 뜯어요. 일단 그러면 발등에 열이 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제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슈커버만 이렇게 하는데, 제가 저번 편에 레이어드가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시즌 때 신었던 양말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안에다가 씌우는 거예요. 겨울 추울 날에는 멋부리면 얼어 죽어요. 따뜻한 게 장땡이에요. 이렇게 끝까지 한 다음에 자를 때가 중요한데, 요 라인으로, 클립 라인으로 자르면 이게 벗어나요. 그래서 좀 타이트하게 잘라 주셔야 돼요. 좀 타이트하게, 최대한 많이 안 벌어지게. 시즌 중에 이제 많이 신어가지고 낡은 양말들은 이렇게 재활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 주신 다음에 이렇게 벗기면 돼요. 그다음에 신발을 가정했다고 다 신었다고 생각하고 피세이 제품의 슈커버를 이렇게 두 겹으로 레이어링 해주면 훨씬 따뜻하고, 이렇게만 해도 영하 10도에도 끄떡 없습니다. 발가락이 절대 시려울 일이 없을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일단 뭐 핫팩도 붙였고, 그리고 일반 슈커버를 했을 때보다 훨씬 더 바람이 차단이 더 잘 되고 보온도 잘 됩니다. 이렇게 손과 발, 얼굴을 보호할 수 있는 꿀팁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으로 겨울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겨울 라이딩도 따뜻하게 잘 차려입고 라이딩을 하신다면 충분히 즐겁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항상 안전한 라이딩 하시고요. 제가 소개해드린 겨울 라이딩 시 꿀팁 말고도 그 외 방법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겨울엔 못 뿌리면 안 돼.
I'll tell everyone there's no stopping us. Can I have you for the rest of my life?